이번 시간에는 사람은 종국적으로 혼자 살게 되어 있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합니다. 사람은 필연적으로 혼자 되는 것입니다. 젊어서부터 대비해야 됩니다. 누굴 만나든 지속적으로 같이 있을 수가 없고 같이 있는다 하더라도 권태가 오는 것입니다. 중심이 타인에게 가 있다면 언제나 자기 주관으로 세상을 보기 때문에 타인은 가만히 있어도 내 스스로 타인에 대한 권태 또는 결핍 때문에 불편한 감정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중심이 자신에게 있다면 타인이 잠시 없는 그 공백 동안 아무런 결핍과 불안, 초조함을 채울 수 있습니다. 결국 타인 비중에 내 삶이 많다면 늘 결핍되고 불안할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혼자 사는 법을 어려서부터 숙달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타인 없이 혼자 즐겁게 즐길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평소에 혼자로서 만족을 느끼는 방법을 터득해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항상 주인으로 계신다는 믿음이 중요한 겁니다. 다른 사람을 통해서 외로움을 견디려고 하면 항상 결핍된 마음의 상태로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자신 안에 주인으로 모시는 삶이 중요합니다. 걸어다니는 성도로 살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혼자서 잘 살 수 있는 방법을 강구하고 살아야 됩니다. 먼저 자신을 사랑해야 됩니다. 자기 자신을 자기가 사랑해야 됩니다. 사람은 사랑받기 위해서 태어났다고 하지만은 자신은 자기가 사랑해야 됩니다. 혼자서도 잘 살아가려고 노력해야 하나님께서 도와주신다는 말입니다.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고 하지 않습니까? 천조자조의 한자입니다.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 하였습니다. 이 속담은 상당히 기분 좋은 느낌이 듭니다. 열심히 하면 보상받는다는 느낌이 나기 때문일 것입니다. 천조자조라는 완벽한 동의어가 있지만 유사한 의미로 고진감래라는 말이 있습니다. 어릴 때 많이 들었던 고생 끝에 낙이 온다는 속담과 같은 의미인데요. 쓴 것이 다하면 단 것이 온다는 뜻입니다. 이런 속담이나 사자성어는 정말로 마음에 듭니다. 왜냐하면 하루하루 열심히 살면 언젠가 그 보상이 온다는 것 같기 때문입니다. 자기 자신을 사랑해야 됩니다. 그래야 다른 사람도 사랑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야 혼자서도 행복하게 잘 살 수가 있습니다. 자신을 사랑하지 못하면 같이 사는 사람들을 사랑할 수가 없습니다. 이웃도 사랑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마태복음 22장 39절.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자신을 사랑하는 사람이 노후에 혼자 되어도 당하거나 허둥대거나 외로워하지 않을 것입니다. 자기 자신에 대한 자부심을 가져야 됩니다. 내 자신은 이미 완벽한 존재예요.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충분히 아름다운 사람이기 때문에 자기 자신을 사랑한다는 것은 자기 자신을 믿어주는 일입니다. 둘째, 자기 건강은 자기가 챙겨야 됩니다. 많은 수의 사람들이 자신의 건강을 다른 사람에게 의존하면서 살아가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건 정말로 위험한 버릇입니다. 세상에서 자신의 금고나 재산을 증명하는 등기부 등본을 다른 사람이 맡기는 사람이 없을 겁니다. 돈이나 재산은 자신이 꼭 쥐고 관리하면서 어찌 자기 건강을 다른 사람이 맡길 수가 있겠습니까?
자기 자신의 건강이 돈이나 재산, 등기부 등본보다 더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자기 건강을 자신이 관리해야 됩니다. 그래서 필요하면 병원에도 가고 건강검진도 받고 예방주사도 받고 운동도 하고 보약도 드시고 산책도 하시는 것입니다. 연구기관에 따르면 노인의 삶의 질을 평가하는 가장 핵심 요소는 일상생활의 독립적 수행으로 꼽았습니다. 삶의 질에 영향을 미치는 다양한 외부 요인 중 자기 스스로가 느끼는 주관적 건강 상태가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나타났다고 합니다. 자기 건강을 자기가 보니까 안 됐으니까 운동하고 움직인다는 겁니다. 자신의 건강 상태에 대한 스스로 평가가 고혈압이나 당뇨 등 만성질환, 경제적인 수준, 교육 수준, 음주나 흡연, 운동, 스트레스 등보다 삶의 질에 더 큰 영향을 미친다는 것입니다. 노인의 일상생활을 스스로 수행할 수 있도록 돕는 것이 전체적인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가장 효율적인 방법이라는 점을 시사한다고 말했어요. 그래서 저는 그래요. 스스로 할 수 있도록 해야 된다. 스스로 찾아서 해야 된다. 누가 시켜서가 아니라 스스로 할 수 있는 독립적 수행 능력을 어려서부터 길러야 된다. 자기 건강은 자기가 챙겨야 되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 체력을 건강하게 관리해야 됩니다. 체력은 정말로 중요합니다. 건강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충분한 체력이 필수적입니다. 체력이 풍부하면 일상생활에서 더 많은 운동을 하고 활동을 하고 스트레스에 더 잘 대처할 수가 있습니다. 정신적인 면에도 건강해질 수가 있어요. 또한 체력이 향상되면 신체 기능도 개선되어 만성 질병의 발병 위험이 줄어들 수 있습니다. 체력을 향상시키기 위해 다양한 방법과 실천할 수 있는 전략에 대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먼저 규칙적인 운동, 체력을 키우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는 규칙적인 운동입니다. 유산소 운동과 근력 운동을 조합하여 다양한 신체 부위의 근육을 발달시키고 심폐 기능을 향상시킬 수가 있습니다. 유산소 운동은 걷기, 달리기, 수영, 산책 등과 같이 심박수를 높이는 운동으로 심혈관 건강을 증진시키며 체력을 향상시킵니다. 근력운동은 복근, 대퇴근, 가슴 등의 근육을 강화하여 체력과 근력을 높여줍니다. 규칙적으로 운동을 하면 신체 기능이 개선되며 에너지 수준이 향상됩니다. 균형 잡힌 식단이다. 먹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체력을 기르기 위해서는 올바른 식단이 중요합니다. 균형 잡힌 식단은 단백질, 탄수화물, 지방 등을 적절한 비율로 섭취하여 신체 영양소를 공급을 보장합니다. 단백질은 근육을 구성하고 수리하는 역할을 하며 탄수화물은 에너지 자원으로 작용합니다. 또 식이섬유와 비타민 등을 풍부하게 함유하는 신선한 과일과 야채를 섭취하여 면역력을 향상시키고 영양소 공급을 보완할 수 있습니다. 충분한 수면입니다. 체력을 위해서는 충분한 수면이 필수적입니다. 수면 중에는 신체가 회복되고 조직이 수리되는 기간이기 때문에 충분한 휴식이 필요합니다. 잠을 잘 자야 된다는 얘기예요. 부족한 수면은 체력을 감소시키고 면역력을 저하시킬 수 있습니다. 일정한 수면 패턴을 유지하고 스마트폰이나 컴퓨터 화면을 자면서 보지 않도록 주의하는 것이 좋습니다. 스트레스 관리. 스트레스는 체력을 감소시키는 주요한 요인 중 하나입니다. 지속적인 스트레스는 신체에 부정적 영향을 미치며 면역체계를 약화시키고 에너지를 고갈시킬 수가 있습니다. 스트레스를 효과적으로 관리하기 위해서는 심호흡, 명상, 깊은 기도 등의 휴식 기술을 활용하거나 취미를 가지고 스트레스 해소하는 시간을 갖는 것이 좋습니다. 종교를 가지는 것이 좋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적절한 휴식, 운동을 하고 식단을 관리하면서도 적절한 휴식이 필요합니다. 지나친 피로는 체력을 떨어뜨리고 부상의 위험을 증가시킬 수가 있습니다. 운동 후에는 충분한 휴식을 취하고 근육들이 회복될 수 있는 시간을 제공해야 됩니다. 저는 명상, 깊은 기도를 하면서 내 휴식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낮에. 또한 주말이나 휴가 때에도 신체와 마음을 휴식시켜 체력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번째는 몸은 움직여야 됩니다. 주 1회 이상 땀을 흘리는 운동, 매일 가벼운 스트레칭을 해야 됩니다. 습관이 돼야 돼요. 운동의 긍정적인 효과야 어디에서나 인정받는 사실이라 새삼스럽지만은 그래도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몸을 움직이는 모든 활동은 마음도 같이 움직여집니다. 생각만 할 때도 도저히 답이 없어 보이던 문제들이 하염없이 산책하며 걷다 보면 하나둘 흐려지거나 퍼뜩 새로운 생각으로 탈바꿈하는 경험들을 모두 해봤을 겁니다. 저도 글을 쓰다가 맥히면 그냥 일어나가지고 산책을 합니다. 산책하면 순간 퍼뜩하고 기발한 아이디어가 떠올라가지고 글을 다시 씁니다. 쌓였던 감정들도 겨우 내 몸에 쌓인 에너지 뭉치기 때문에 몸을 움직여서 에너지를 소진하고 나면 의도하지 않아도 묶였던 감정들이 함께 빠져나가면서 머리로 가슴으로 한 정화를 했을 때보다도 흘려보내기가 거의 10분의 1 수준으로 쉬워집니다. 각자 성향에 맞는 운동이 있을 겁니다. 그걸 몇 개 찾아서 꾸준히 하는 걸 추천합니다. 신경이 예민하거나 경직되고 무거울수록 걷기, 산책, 체조, 수영, 발레, 좀처럼 너무 무리하지 않으면서 몸을 유연하게 하고 순환시켜주는 운동들이 좋은 것 같습니다. 부담되지 않는 선에서 천천히 몸을 움직임을 늘리고 나중에 내가 조정할 수 있는 루틴을 만드는 게 바람직합니다. 내 몸에 대한 앎이 늘어나고 건강해지니까 자연스럽게 자신감도 생기고 컨디션도 좋아서 능률도 오르고 사람들을 대할 때 여유도 생기고 그냥 모든 면에서 좋아지는 것입니다. 그만큼 실태활동이 생각보다 많은 문제를 해결해주고 현존의 기초 중에 기초활동입니다. 몸을 움직이는데 집중하다 보면 말 그대로 잡념도 다 증발해버리니까 좋습니다. 몸을 움직여야 됩니다. 몸을 움직여야 돼요. 다섯 번째, 식사를 거르지 말아야 됩니다. 젊은이들이 아침 식사를 대충 때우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젊어서는 괜찮을지라도 나이가 들면 누적이 되어 뼈와 관절에 서서히 문제가 생깁니다.
관절염이나 골다공증이나 류마티스 등 관절염이 생긴다는 말입니다. 아침이나 점심을 거르게 되면 저녁에 과식을 하게 됩니다. 과식을 하게 되면 섭취한 영양분 중 잉여 칼로리가 복부지방으로 가게 돼서 살이 찌게 됩니다. 또한 식사 시간이 불규칙적으로 변하면서 규칙적인 일상 패턴에 영향을 주게 됩니다. 많이 먹는 것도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저는 얼마 전까지 먹는 것을 참 좋아했습니다. 워낙 어려서 굶기를 밥 먹듯 해가지고 음식을 보는 대로 닥치는 대로 주는 대로 먹었습니다. 그 결과 체중과 혈액 수치가 문제가 생겼습니다. 이걸 해결하는데 10년의 세월이 걸렸습니다. 저는 10년을 절제하며 살다가 보니까 지금 먹는 것을 두려워하며 절제하게 됐어요. 그러나 삼시세끼는 잘 먹습니다. 물론 지금은 건강을 위하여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수명대로 오래 살기 위해서 먹는 것을 주의하며 몸을 움직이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건강하지 않은 육체로 인해 자신도 가족도 주변에 힘들게 할 때가 있음을 봅니다. 건강하지 못하면 혼자서 잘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여섯 번째, 정신과 마음을 관리해야 됩니다. 기분 좋게 살면 병도 90% 도망간다는 말이 있습니다. 건강을 위해서는 먹는 것과 운동보다도 마음관리에 중점을 두어 음식과 운동 20%, 마음관리 80%의 비중을 두는 것이 좋다는 것입니다. 마음이 편안해야 된다 이 말이에요. 그럼 기도하는 시간을 많이 갖어요. 복식호흡하면서 예수님을 찾으면서 기도하는 시간을 많이 갖어요. 명상을 하셔도 되고요. 행복하고 긍정적인 생각을 할 때 면역세포 일종 T림프구, T세포는 제기능을 발휘합니다. 하지만 시기, 질투, 분노, 미움, 두려움, 원망이나 불평, 낙심, 절망, 염려, 용서 못함, 불안과 같은 부정적인 생각이나 감정을 가지면 T림프구가 변이되어 암세포나 병균을 죽이는 대신 거꾸로 자기 몸을 공격하여 몸에 염증이 생기게 하거나 질병을 일으킵니다. 이를 자기 면역질환이라고 합니다. 사람의 마음은 허무가 아니라 에너지 성질을 가지고 있어서 다른 물질이나 생물체에 영향을 미친다고 하는 것으로 배양 중인 암세포를 대상으로 원래 정상적인 세포를 돌아가라고 마음을 집중했는데 암세포가 정상의 40% 억제되었다고 보고도 있습니다. 마음이 산란하면 병이 생기고 마음이 안정되면 일정 정도 저절로 좋아진다. 허준 동의보감에 나와 있습니다. 마음을 편안하게 하기 위하여 집중 치유 기도가 좋습니다. 복식호흡하면서 기도하는 게 좋습니다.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사람은 집중 치유 기도 시간을 많이 갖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보기 좋게 마음이 편안해지고 자기관리가 잘 될 것입니다. 일곱 번째, 재정을 잘 관리해야 됩니다. 많은 부모님들이 노후 들어 가장 힘든 것이 재정 문제입니다. 그 이유는 평생 자녀들에게 올인했기 때문입니다. 평생 직장이나 작은 사업을 해서 모은 돈을 모두 가족에게 투자했습니다. 가족을 위한 가장으로 가장 기본적인 자세지만은 그로 인해 나중에 되돌아보면 자신에게는 전혀 투자가 안 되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을 봅니다.
그간 번 돈으로 혹은 대출을 받아서까지 자녀를 결혼까지 시켜주며 하다못해 사돈에게 초라하지 못하게 보이지 않게 하려고 자신이 살고 있는 집까지 줄여가며 자녀들에게 집을 사주고는 그저 한숨만 쉬는 부모님들이 계십니다. 이제 막 사회생활을 시작한 자녀들이 과연 부모의 사정이나 할까요? 그들도 세상 살기에 바쁜데 자녀들이 어느 정도 살림이 필 정도면 이제 부모는 거의 늙어 가버린 상태입니다. 그리고 자녀들은 자신의 자녀들을 위해 끊임없이 투자를 해야 됩니다. 부모에게 관심을 주기가 힘이 듭니다. 이를 사전에 깨닫고 이해를 하고 미리 대비해야 됩니다. 외국의 가족들처럼 이런 모습이 우리나라 신세대 어른들도 이제 스스로의 노후를 책임져야 됩니다. 각자 도생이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노후를 생활비라도 벌기에 몸으로 노동하는 힘든 일보다 여유있게 작은 여행과 취미생활을 즐기고 보내는 노후가 아름다울 것입니다. 자녀들도 살면서 부모를 돕지 않아도 흐뭇하게 생각할 것이며 스스로 더 열심히 노력하자고 할 것입니다. 저는 그래도 군대 생활을 오래 했기 때문에 연금이 나와가지고 지금 그 돈으로 생활을 하니까 문제가 하나도 안 됩니다. 여덟 번째, 혼자 스스로 살려는 독립심을 길러야 됩니다. 나이가 많을수록 다른 사람의 잔소리나 도움이 없이 스스로 있는 자를 독립하며 자기관리를 할 수 있어야 건강하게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는 것을 다른 사람의 도움이 없이는 일어나지 못한다면 빨리 습관을 고쳐서 스스로 일어나서 활동하는 사람이 되어야 혼자서도 잘 살 수가 있을 것입니다. 다른 사람의 독려가 없어도 스스로 걸어다니는 운동을 해야 건강하게 지낼 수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을 보면 혼자서 밖에도 나가지 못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런 유형의 사람들은 빨리 혼자서도 밖에 나가서 걸으면서 지내는 훈련을 해야 건강하게 독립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건 누가 알려줄 수가 아니라 자기 자신 스스로 깨닫고 행동을 해야 됩니다. 이런 어려서부터 스스로 자기관리하며 일상생활 독립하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젊음은 두 번 다시 오지 아니하며 세월은 그대를 기다리지 아니합니다. 한 살이라도 젊어서 혼자 사는 법을 숙달해야 됩니다. 말씀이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를 부탁합니다. 제가 설교를 하여 동영상을 제작 유튜브에 올려 많은 분들에게 전파하는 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